구독과 좋아요.
파리바게뜨 왔어요.
알겠습니다.
아빠 사과 진짜 잘 깎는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록. 아침부터 외근 일정이 생겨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히나 외근이 자주 발생하는 것 같아요. 외근지에 도착했습니다. 새로 지어진 건물이라 깨끗하네요. 빌딩 안에는 여러 기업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어제도 여기 왔었는데 오늘 처음 보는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담당자가 올 때까지 기다리기 심심하지 않았어요. 업무를 마친 후 성수의 핫한 카페 중 하나인 비아트 성수에 왔어요. 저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카페를 종종 무료로 체험하고 있는데 이 카페도 그렇게 해서 알게 되었어요. 카페 자체가 정말 예쁘고 맛도 정말 좋아서 개인적으로도 자주 방문할 예정입니다. 뚝섬역 성수역에서 가까운데 찾아가기 약간 어려운 골목에 있어서 좀 저 같은 길치는 찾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막상 방문해보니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옆에 셀프 사진관도 있더라고요. 저는 매달 한 이삼십만 원 정도는 블로그 체험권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집에 오는 길에 편의점 김밥보다 싸고 맛있는 강다짐에 들렀어요. 아빠와 공연을 보러 가는 길.
저는 언니 공연 보려고 광화문 아트홀 가려고 독립문역에 왔습니다. 아빠랑 만나서 같이 공연을 볼 건데 그 전에 아빠 심부름으로 고모랑 언니 줄 전병 파리바게뜨에서 사가지고 가려고요. 바로 여기 길 건너면 있어요. 저기 파리바게뜨. 저 고요의 바다를 보고 와서 그런지 이렇게 수돗물도 되게 귀중하게 느껴지네요. 파리바게뜨 왔어요. 아빠 심부름으로 지금 전병을 구매하려고 해요. 통신사 할인이랑 제로페이까지 하면 되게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높게 올라갈 줄 몰랐어요. 괜찮아요. 드디어 도착.
친척 언니를 만나 공연 티켓을 받다. 티켓을 받았다면 인증샷을 찍어야죠. Summer Like You 콘서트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빠와 함께 공연 끝나고 집에 가는 길. 아빠가 사과를 깎아주셨어요. 아빠가 오랜만에 밥도 해주셨어요. 아빠표 밥과 된장국 그리고 김치입니다.
두두두둔 두두두두두둔 막.
두부도 그냥 두부가 아니라 맷돌로 갈아 만든 것처럼 공법으로 만들어진 두부라서 제일 비싼 두부로 샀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카운트다운.
그거 거 보여주는 거 봐봐. 골 때려. <laughs> 옛날에 그렇게 했어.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었지만 그래도 외근 업무와 여러 가지 업무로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카페에서 디저트도 먹고 또 저녁도 먹고 아빠와 함께 공연도 본 다음에 아빠가 해주신 된장국도 먹고 티비도 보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이렇게 행복하게, 그리고 제가 이루고 싶은 유창한 영어 실력과 논문 작성, 그리고 유튜브 꾸준한 업로드까지 모두 이룰 수 있는 멋있는 호랑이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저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두 모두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